한밤중에 CCTV도 없고 여러분 혼자 있어.
네.
가방을 딱 열어보니까 수억 원이 있는 거야. 현금으로. 돈다발이 있어요.
네.
어떻게 하실 거예요?
CCTV 없는지 한 번 더 확인.
없어, 없어, 없어. 아무도 없어.
아, 없어요? 아, 그래. 가져가야지.
가져와야죠.
예.
우리 기자님은?
아, 좀 갈등이 될 것 같은데요.
<laughs> 되게 될 것 같아요.
<laughs>
자, 가져와요. 가져와서 여러분 이제 나 수십억 벌었다. 마음이 편할까요?
아, 계속 불안하고 신경
어, 계속 불안할 것
불안하고,
쓰고 불안하고
같아요. 네.
아무도 몰라요.
두렵고 그럴 것 같아요.
그죠?
예.
아무도 모르죠.
음.
단 누가 알고 있어요?
저요.
하나님이
하나님.
하나님.
하나님. 가끔 여러분 세상 살다 보면 이런 유혹에 빠질, 돈뿐만 아니라 이런 세상의 유혹에 빠질 수가 있겠죠.
네.
예.
네.
뭐 돈, 뭐 여러 가지 유혹, 속세 유혹에 빠지잖아요. 우리 인간이기 때문에 빠지기 쉽죠.
예.
네.
빠져서 그걸 탐하면 어떻게 돼요? 마음이 불편해요.
마음이 불편해요.
마음이 불편해요.
맞아.
그래서 돈다발을 딱 발견했을 때는 어떻게 하라? 주저하지 말고
경찰서로
경찰서에
경찰서로 그냥 가져가세요.
가져가라. <laughs> 네.
예를 들어서 10억이 있다.
예.
가져가서 신고하세요.
음.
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상을 주실까요?
표창장.
<laughs> 표창장도 주시고.
<laughs> 하늘나라 표창장을.
하늘나라의 표창장, 여러분 천국에도 갈 수 있고 또 여러분 10억 중에서 1억 내지 2억을 상금으로 주십니다.
<laughs>
와, 엄청 많이 받네요.
오. 예.
예.
우리 법에 규정이 돼 있어요.
와.
그 유실물은 경찰서에 신고해서
아.
그래서 20.
주인이 나타나면 거기서 10에서 20%까지 법적으로
아.
아, 법적으로
보상을 받을 수가, 법적으로
법적으로.
주기로 돼 있어.
법적으로 규정돼
그 가방 주인이 안 주겠다고 막 해도
해도 법적으로 줄 수가 있어요.
법적으로 돼 있는.
와.
그럼 경찰서로 가야겠네요.
여러분 어때요? 착한 일도 하고 1억도 받고 얼마나 좋아요.
네.
마음도 편하고.
네.
마음도 편하고.
혹시 뭐 1억만 좀 더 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 이런 거 안 돼? 아, 혹시나 해서 한번 얘기해.
<laughs> 이렇게까지.
예, 예.
그거는 합의해 보시면은 네.
자, 그리고 여러분이 너무 착한 사람이에요.
<laughs>
예.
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너무 사랑하셔가지고 더 큰 상을 주세요. 어떤 상을 주느냐?
음.
알고 보니까 그 소유자가 안 나타났어요. 그럼 여러분 전부 다 가지게 돼요.
네. <gasps>
와.
합법적으로. 예.
합법적으로요?
마음도 평안하고.
<laughs> 마음도 편안하고 얼마나 좋아요.
진짜 좋은 일을 해야겠네요.
예, 좋은 일도 하고 그럴 때. 예.
사랑을.
그래서 좋은 일 하면은
명심하겠습니다.
네.
마음도 편하고 보상도 받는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